언더케이지닷컴 F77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줄이면 언하가 된, 미안. 자, q7 리뷰를 해봅시다. Q7이고요. LG 중저가형이라고 하기에는 초기 출고가가 거진 50만원 가까이 되는 데다가 플러스는 그거보다 더 비싸가지고 이걸 중저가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준 프리미엄? 그 표현 요즘 잘 안 쓰는데 여하튼 보도록 합시다. LG가 이제 프리미엄의 가치를 저렴한 가격에 준다고 해가지고 만든 물건이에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위아래 베젤이 조금 있기는 한데 여하튼 18대9 디스플레이로 이 정도면은 이 가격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뒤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뒤쪽에 카메라, 지문인식 센서, LED 플래시인데 뒤쪽에 요거는 지금 제가 보호 필름을 하나 붙여놨는데 왜 붙여놨느냐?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이어가지고 흠집이 너무 잘 나. Q6를 이거 없이 썼거든요. Q6도 이거랑 똑같은 소재인데 그랬더니 뭐 난리가 났어. 그래가지고 요건 필름을 붙여놨는데 그거를 제외하고 나면은 일단 저는 한 손에 쏙 들어와서 마음에 들어요. 요즘 애지간한 폰들이 애지간히 커야지 좀. 근데 요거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데다가 밀스펙 인증도 됐고 테두리, 이 테두리는 메탈이다. 메탈이고 가볍고 또 뭐 있지? 방수방진이 된다. IP68 방수방진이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써도 되겠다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근데 이 디스플레이에 대해서는 조금 할 말이 있어요. 일단 화면이 너무 파래요. 화면이 파란 거는 LG 폰들이 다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기본값으로 색온도를 얼마를 정하느냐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건 제조사 마음이에요. 근데 색온도 조절 옵션이 없어요. 색온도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으면 그게 몇 도든지 뭔 상관이겠어. 근데 그 옵션이 없다. 그래서 지금은 보기 편한 모드에서 blue light filter를 조금 넣어놓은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나아졌는데 그래도 이건 엄밀히 말하자면 그렇게 쓰라고 있는 옵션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임시방편으로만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Q6 때도 얘기를 했지만 화면에 sharpen이 들어가 있어요. 도대체 왜 넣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 사이즈의 FHD 플러스면은 높은 해상도예요. PPI가 상당히 높은 편이라고. 근데 굳이 sharpen, 날카롭게 만드는 거죠. 날카롭게 만드는 효과를 줘가지고 이미지도 부자연스럽고 텍스트 읽을 때도 부자연스러워요. 뭐 여하튼 인생에 크게 지장이 있는 일은 아니니까 다음으로 넘어가면 성능이에요. 스냅드래곤 450이 들어가 있는데 octa-core 프로세서죠. 뭐 스냅드래곤 450 자체는 원체 고급 칩셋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게 느릴 이유까지는 없는데 이상하게 이거는 좀 애매한 데서 버벅거려요. 되게 균등하게 느린 폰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칩셋이 느리니까 느릴 수 있어. 근데 이거는 하고서 이렇게 느려. 되게 짜증나요. 되게 버벅거린다는 느낌 확 오는 그런 스타일의 느림이에요. 뭔 소린지 설명을 하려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켜요. 그럼 이게 움찔움찔해. 이런 식으로 켜. 뜰 거면은 그냥 느리게 뜨면 되는데 뭔가 UI element가 뜨고 그 다음에 빰 빰빰빰빰빰 이렇게 뜨니까 이거 되게 짜증나. 이런 식이야. 한 템포가 느리지. 난 분명히 터치를 했는데.
뭔지 알겠죠? 그리고 소리 옵션에 들어가서도 이 탭틱 피드백을 또 뺐어요. 탭틱 피드백에 탭틱 모터를 빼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왜냐면 그건 비싸거든. 근데 진동 모터를 가지고도 할 수 있고 옛날에 뭐 X300 같은 거에도 들어갔던 기능을 계속 빼요. 이거 삼성도 이번에 A7 2018에서 뺐대. 왜 자꾸 그렇게 치사하게 굴어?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거 몇 가지는 첫 번째로 지문인식 센서 제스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2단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는데 쓸 수 있다. 그리고 톡, 톡 길게 하고 있으면 요렇게 캡처가 된다. 그리고 요즘 계속 빼는 삼성에 비해서 LG페이가 들어가 있다는 것은 칭찬하고 싶어요. 그런데 도저히 칭찬을 못해줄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카메라예요. f2.2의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 f2.2 조리개가 모든 거를 조절하는 건 아니에요 라고 생각해서 찍어봤는데 엄청 흔들려요. 엄청 흔들려. 어두운 데서 뭐 적당히 빛 있는 데서 흔들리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OIS도 없고 렌즈가 밝은 편도 아니고. 근데 얘는 밝은 데서도 <laughs> 흔들려요. 도대체 뭐지? 그냥 어중간하게 통유리여가지고 햇빛이 들어오는 이런 밝은 실내에서조차 흔들리는 거는 좀 신기할 지경이에요. 그리고 다이나믹 레인지가 매우 나쁜 편이에요. 어두운 부분들을 보면은 거의 다 죽어가지고 까만색으로 만들어버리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LG가 이번에는 여기에 HDR에 오토가 들어가 있죠. 근데 HDR이 들어왔는데도 이렇게 화이트가 날아가는 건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HDR이 도대체 왜 있는지조차 모를 정도로 작동이 후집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 전면 카메라도 f2.2인데 f2.2는 뭐다? 흔들린다. 그래서 전면 카메라가 흔들려요. 엄청 흔들려. 여기 광각이 되는 건 좋거든요. 근데 광각이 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너무 흔들리는 데다가 여기 아웃 포커스도 소프트웨어로 해가지고 잘 뭉개줘요. 잘 뭉개지는 건 좋은데 일단 사진이 흔들려가지고 다 뭉개져 있어가지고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사진 얘기했으니까 다음은 뭐다? 음향입니다. 아래쪽에 3.5mm 이어폰 잭이 있는데 마음에 드는 위치예요. 근데 이거 이어폰 잭이 갈린다는 <laughs> 얘기가 있더라고. 심각한 문제 같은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출력은 뭐 그럭저럭 평범한 편이고 여기에 음량 자동 보정 normalizer죠. Normalizer 있고 이퀄라이저 해가지고 기본 클래식 팝 어쩌고 저쩌고. 근데 요거 사용자 조절은 안 되더라고. 여하튼 근데 이거는 어느 앱에서나 다 돼가지고 그 점은 마음에 들고 DTS X3D 입체 음향도 있죠. 그리고 스피커가 뒤쪽에 있어서 막히기 쉽던 Q6와 달리 얘는 아래쪽에 있어요. 저는 이 위치 뭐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품질이 문제예요. 그냥 최악인 것 같아요. 어떻게 2018년에 폰에서 그것도 거진 50만원 가까이 받아가면서 팔아가는 기계에서 이런 소리가 날 수 있는지 정말 어메이징합니다. 그래도 후지지 않은 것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배터리입니다. 3000mAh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5시간에서 5시간 반 정도 화면 켜짐 시간이 나와요. 뭐 화면 자체가 애초에 그렇게 밝질 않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여하튼 이 정도 최적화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특히 마음에 드는 건 아래쪽에 있는 USB-C 포트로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는 거예요. 30분이면 41%, 1시간이면 83%, 완충해도 1시간 반밖에 안 걸려요. 여기까지 LG Q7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Q7 플러스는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 뒤쪽 카메라 조금 나아지고 하이파이 DAC 들어가고 뭐 그 정도인 걸로, 아 용량 2배구나. 그 정도. 이거 조금 더 비쌉니다. 여하튼 대부분은 비슷할 건데 지금 얘의 원래 출고가는 49만 5천 원이었죠. 그 가격에는 저는 말도 안 되는 폰이라고 보고요. 지금 출고가를 인하해서 41만 9,100원이에요. 그 가격에는 뭐 좀 애매한 정도라고 판단해요. 마음에 들었던 점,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 IP68 방수 방진되고 밀스펙 인증돼서 튼튼하고 배터리도 제법 오래가는 편이고요. 근데 카메라랑 음향이랑 디스플레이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나 이거 밸런스가 너무 이상해. 거기다가 스냅드래곤 450 치고도 꽤 느린 편이에요, 이거. 이게 같은 가격에서 넣을 수 있는 것들에는 한계가 있죠. 가격을 유지하면서 모든 걸 다 때려박는 거는 불가능해요. 무슨 오병이어야? 그건 불가능해. 그렇기 때문에 이 trade-off라는 게 있기 마련이에요. 뭔가를 가져오면 뭔가를 내줘야 되는 거죠. 근데 선택한 것들이 좀 이상해. 일반적으로 없는 방수방진과 mil-spec을 넣고 카메라가 대단히 후지고요. 화면도 괜찮을 수 있었는데 무슨 이상한 처리를 해놨고 스피커는 가히 최악 수준입니다. 저는 이건 정말 정말 niche한 초이스라고 봐요. 그리고 사실 LG가 주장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LG가 A, B, C, D를 얘기하잖아. 오디오, 배터리, 카메라, 디스플레이잖아요. 다 빠졌어. 다. 아, 배터리? 아, 배터리는 오케이. 물론 그건 플래그십 할 때 얘기긴 한데 그게 중요하다 그래놓고서 나머지가 좋은 게 대등한 등가 교환이라고 볼 수가 있나? 저는 모르겠어요. 카메라랑 오디오랑 화면이 후져도 나는 방수방진만 되면 돼? 라는 게 있을 수 있나? 세상에는 뭐 그런 선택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건 애초에 그렇게 나온 rugged phone이 아니잖아? 이제 메인스트림 기기라는 포지션인데 그 초이스로는 상당히 이상하고 납득이 안 가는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뭐 못쓸 기계는 아니에요. 못쓸 기계는 아닌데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제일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삼성 기계죠. 근데 삼성도 스냅드래곤 450 들어간 갤럭시 A6를 출시했더라고. <laughs> 그래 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근데 그거는 f1.7이니까 이거보다 사진은 잘 나올걸? 여하튼 그걸 내가 안 써봐가지고 그게 이거에 좋은 대체제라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거 자체로는 대단히 특이한 폰이다. 나쁜 의미로. 예, 여기까지고요. LG Q7이고요. 근데 작은 거는 진짜 마음에 들더라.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뭐래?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아, 나 오늘 진행이 이상해. 뭐였지? 아, 우리 인스타그램, <laughs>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뭐 아픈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좀 멀쩡합니다. 그냥 밤이 늦어서 그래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구독과 알림 꼭 잊지 말아주세요. 끝!